어. 자, 됐죠? 음. 자, 그러면 이제 평균 속도를 써야 되겠다. 일단 눈치를 챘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이 이걸 지워도 괜찮겠죠? 자, 지우고 선생님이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고삼 모의고사에서 계속 평균 속도를 이용하는 문제들이 계속 출제되고 있어서 이 문제는 굉장히 좋은 문제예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랑 한번 가볼게요. 자, 사 번에 자, P, Q, R이 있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랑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는 같습니다. 선생님은 편의상 이렇게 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P, Q, Q, R. 괜찮아요? 음, 자, 거리는 같고요. 예, A가 출발합니다. 그죠? A가 파란색. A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브이 제로의 속도로 등속 운동했대요. A는 브이 제로의 속도로 통과하여 피큐는 등속 직선 운동을 쭉 브이 제로. 괜찮아요? 어. 그 다음에 큐알 사이는 등가속도 직선 운동을 했는데 large 티초일 때 정지했으니까 속도가 느려지는 등가속도 운동을 했겠죠. 그죠? 여기서 정지를 했다고 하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어, 이런 게 그려져야 돼요. 그래프로. 어, 되겠어요? 그래프로 못 그리면 식도 못 세우는 거야. 되겠어요? 어. 자, 그러면 얘는 그래프가 이런 느낌이겠네. 브이 제로로 쭉 가다가 정지하는. 그리고 여기는 large T. 문제에서 준 시간이니까 그대로 사용해야 돼요. 되겠어요? 때로는 여러분이 변수를 쓸 때가 있는데 변수를 쓰면 나중에 그걸 다 없애야 돼요. 되겠죠? 문제에서 준 거 외에 남겼다? 그러면 안 돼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음, 이렇게. 그럼 이거는 A에 관련된 그래프겠네요. 괜찮아요? 어. 자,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뭘까요? 여기까지가 피큐의 거리고 여기가 큐알의 거리겠죠. 그죠? 이런 것도 짐작을 할 수 있겠네. 음. 이때가 몇 초인지 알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죠? 그럼 나는 시간의 변화량분의 속도의 변화를 아니까 가속도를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어, 한 번에 풀이 방법이 생각나는 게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그러니까 어, 그래프를 그려봄으로 해서 이런 거야. 수학을 할 때 여러분, 함수할 때 어떻지? 내가 잘 못 풀겠는데 그래프를 그리면 문제가 풀리는 경우 있어, 없어? 있지. 그거랑 똑같아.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그러니까 구현을 해봐야 돼, 실제로. 알겠죠? 어. 자, 그 다음에 B 갈게요. B는 더 간단해. B는 정지해 있다가 쭉 속도가 빨라졌겠지. 왜냐면 동시에 출발하려면 얘는 속도가 있고 얘는 멈춰져 있으니까 얘가 기울기가 되게 크게, 그쵸? 처음에 부족했던 걸 막 따라잡아야 될 거 아니야. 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더 빠르게 가서 기준선 아래서 동시 도착을 해야 돼. 평균 속도가 같으니까. 그러면 얘는 그래프가 어떤 느낌일까? 자, 속도 시간 그래프야. 처음에는 속도가 뭐였을까? 정지해 있었겠죠? 어, B는 정지해 있다가 쭉 기울기가 좀 빠르게. 여기가 T, 그 다음에 여기에 속도를 모르지. 그치? 어, 지금 얘가 어, 정지해 있었다는 건 알아. 근데 나중엔 얼마인지 모르니까 브이비라고 할게. 괜찮아? 어. 그런데 뭐는 확실해? 이 면적이랑 이 면적이 같아야 되는 건 확실하지. 그죠? 어, 이거는 피큐랑 큐알을 더한 면적이어야 되잖아. 동시 출발, 동시 도착. 평균 속도가 같으니까 면적이랑 시간이 같아야 되잖아. 납득이 돼요? 응, 그렇지, 그렇지. 그럼 이 두 개를 합쳐서 그리고 싶지 않아? 그래야지 비교를 하지. 어, 제 따로 제 따로면, 그쵸? 그래서 여기가 B야. 영에서 출발해서 쭉 가가지고 여기가 브이비가 된 거야. 얘는 쭉 등가속도 운동을 한 거고, 얘는 여기만 무슨 운동을 한 거야? 등가속도 운동을 한 거야. 그쵸? 그리고 얘는 속도가 느려졌으니까 가속도가 어떤 느낌? 영보다 작은 거고. 그쵸? 어. 여기는 가속도가 어때? 영보다 크겠죠. 그죠? 어. 그래서 기호를 여기를 B 이렇게 놓는 거야. 느낌 와? 어. 자, 그러면 선생님이 이제 얘기할 게 있어. 그게 뭐냐면, 자, 봐봐. 일단 이걸 봐. A 거. 음. 자, 피큐를 지날 때는 등속 운동을 했대. 그죠? 그러면 평균 속도도 브이 제로지.
괜찮아? 그러니까 P에서 Q까지 A가 가는 동안의 평균 속도는 브이 제로야. 등속 운동을 했으니까. 등속 운동은 순간 속도나 평균 속도나 다 똑같아. 변한 적이 없으니까. 어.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즉 Q부터 R까지는 무슨 운동을 했지? 등가속도 직선 운동을 했지. 속도가 느려지니까. 괜찮아? 그러면 처음 속도는 브이 제로, 나중 속도는 영이니까 평균 속도는 얼마야? 이분의 브이 제로지. 괜찮아? 그럼 봐봐. 자, 피큐까지는 평균 속도가 브이 제로. 자, 큐알까지는 평균 속도가 이분의 브이 제로니까 평균 속도의 비는 이 대 일이네. 괜찮아? 어. 그러면 토탈 가는데 시간은 large T야. T. 자, 그럼 평균 속도가 이 대 일이면 평균 속도는 시간분의 변위라며. 괜찮아? 어. 자, 그런데 이 둘의 면적은 어떻지? 똑같다. 변위 통제됐지. 그쵸? 그러면 시간과 평균 속도는 무슨 관계? 반비례 관계. 자, 그러니까 평균 속도가 이 대 일이면 시간의 비는 일 대 이. 그죠? large T를 몇 대 몇으로 갈라먹어? 일 대 이로 갈라먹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얼마? 삼분의 T인 거야. 구했어. 뭘로? 평균 속도. 평균 속도를 여러분 적극 활용하세요. 너무 중요한 거야. 되겠어요? 시간을 알아낼 수 있는 T예요. 되겠죠? 어, 시간을 안 준다니까. 되겠어요? 어. 자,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어, 그럼 우리는 뭘 알 수 있냐면, 자, 요게 뭐라 그랬어요, 쌤이? 자, 요거 지울게요. 음. 자, 요게 뭐라 그랬어요? 요거죠? A의 가속도죠? 어느 구간에? 큐알 구간의 가속도. 음. 시간이 얼마? 삼분의 이티죠. 그죠? 어. 그 다음에 속도의 변화는 반드시 뭐에서 뭘 빼라? 나중에서 처음 빼라. 어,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왜? 부호가 바뀌어. 어. 영에서 마이너스 브이제곱이니, 브이 제로니까 요렇게 되겠죠. 괜찮아요? 번분수 처리하면 얼마? 이티분의 마이너스 삼 브이 제로. 이렇게. 그죠? 근데 가속도의 크기를 구하라고 하면 마이너스 빼셔야 돼요. 왜? 가속도는 벡터양입니다, 여러분. 따라서 스칼라양 크기만 표시하라고 하면 부호를 빼셔야 돼요. 전체를 다 구하라고 하면 마이너스 이티분의 삼 브이 제로지만. 괜찮아? 자, 그래서 기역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기역 뭐래요? 큐알 사이에서 A의 가속도의 크기는 이티분의 삼 브이 제로. 만약에 크기인데 마이너스가 들어왔다? 틀린 겁니다. 아시겠죠? 어. 자, 따라서 어떻다? 기역이 맞는 성질입니다.
되겠어요? 문제 좋죠. 음. 그러니까 한 문제 안에 우리가 배운 모든 개념을 복합적으로 다 연습해 볼 수 있어요. 음. 자, 그래서 기역을 해결했습니다. 그쵸? 그러면 선생님이 얘를 자, 좀 합쳐서 한번 그려볼게요. 괜찮아요? 음. 자, 이렇게 브이 제로로 자, 이 요런 느낌이고, 자, 얘가 지금 A 거, 여기가 삼분의 T, 여기가 T. 요게 A 겁니다, 여러분. 자, B 거는 똑같이 T가 돼야 돼요. 그죠? 어, 처음에는 부족했어요. 부족했지만 나중에는 자, 이 부족한 면적, 얘가 이렇게 되면 이 면적을 이기고 똑같아져야 돼요. 그러니까 얘가 뭐 이런 느낌이겠지. 브이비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괜찮아? 그 다음에 여기는 브이 제로. 구별되나요, 여러분? 음, 이렇게 되지? 음. 자, 그러면 지금 뭐를 구해냈어요? 여기에 기울기가 에이에이 이거 구해냈고, 이 노란색 기울기는 우리 뭘 구하면 알 수 있을까요? 얘를 구하면 알 수 있겠죠. 그죠? 어. 그러면 뭘 또 이용할 수 있는 게 있을까라고 생각해 보니까 어, 피큐 사이의 거리가 이 면적이잖아. 그러니까 얘가 얼마? 삼분의 브이 제로 티네요. 그럼 얘도 삼분의 브이 제로 티네요. 속도 시간 그래프에서 면적이 변이라면서요. 그러니까 피큐까지의 거리가 삼분의 브이 제로 티예요. 근데 똑같다면서요, 큐알도? 그러면 전체는 얼마? 삼분의 이 브이 제로 티입니다. 어, 그치, 그치. 괜찮아요. 어, 요거를 우리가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뭐예요? 이 전체 면적이 얼마라는 거야? 삼분의 이 브이 제로 티 되겠네요. 괜찮아요? 어. 자, 그럼 면적 구해볼게요. 자, 얼마가 되겠어요? 이분의 일에 자, 브이비 large T. 이게 얼마가 된다? 삼분의 이 브이 제로 티가 된다. 괜찮아요? 어. 자, 그럼 뭐 지워져요? Large T, large T 지워지죠? 어, 내가 원하는 건 브이비죠? 브이비는 얼마? 삼분의 사 브이 제로임을 구할 수 있습니다. 괜찮아요? 자, 그게 바로 디귿이죠. 맞다. 그죠? 그러니까 여기가 얼마가 돼? 삼분의 사 브이 제로가 되는 거죠.
괜찮아요. 됐습니까? 옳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니은만 해결하면 될 것 같죠? 어, 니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니은은 B가 몇 초일 때 기준선 Q를 통과하느냐 라는 거예요. 되겠어요? 어. 자, 몇 초일 때. 그러면 우선 내가 이걸 구해놨으니까 얘 뭐도 구할 수 있어? 가속도도 구할 수 있어. 괜찮아? 어, 왜냐면 시간의 변화량분의 속도의 변화량 알았잖아. 어, 그죠? 그래서 여기다 한번 써볼게요. 자, A, B는 시간의 변화량 T분의 속도의 변화량 삼분의 사 브이 제로 이렇게 하시면 되죠. 나중 속도에서 처음 속도 뺄 거니까 어차피 영은 안 써도 돼요. 그러면 가속도는 얼마? 삼 티분의 사 브이 제로가 될 것입니다. 브이에이도 구했고요. V, 아니, 에이에이도 구했고요. 에이비도 구했어요. 괜찮아요? 어, 여기까지 괜찮아? 음. 자, 그러면 자, 봐봐. 니은을 구하려고 해. 자, 니은이 지금 뭐냐면 어, Q를 통과할 때, 그러니까 B가 여기 왔을 때, 그죠? 여기 왔을 때 뭘 구하고 싶대? 어, 자, 시간을 구하고 싶대. 그지? 그럼 우리가 뭘 하는지 점검해봐. 나는 지금 어, 시간 t를 구하고 싶거든? 근데 나 뭐 알아? 가속도 알아. 괜찮아? 또 뭐 알아? 자, 또 뭐 알아? 처음 속도 알아. 또 뭐 알아? 거리 알아. 그죠? 괜찮아요? 거기다가 처음 속도가 영이잖아? 그러면 완전 매직하게 식이 바뀌어. 어떻게? 자, 봐봐. 이 네 개가 들어있는 식은 등가속도 운동식 두 번째 식이야. S는 브이 제로 티 플러스 이분의 일 엔티 제곱. 보자, 써볼게. S는 브이 제로 티 플러스 이분의 일 엔티 제곱. 이거 맞아, 얘들아? 어. 근데 내가 구하고 싶은 건 t야. 요거 알고 싶은 거야. 어. 근데 나 이것도 알고 이것도 알고 이것도 아는데 특히 브이 제로가 영이야. 지금 B 거니까. 그러면 이거 날라가. 와우, 너무 간단하죠. 그죠? 그러면 이분의 일 엔티 제곱만 남지?
자, 식 변형해봐. T에 대해서 고쳐봐. T제곱은 A분의 이에스야. 그죠? 난 T 알고 싶거든. 그지? 근데 A 알아 몰라? 알지? S 알아 몰라? 알지? 이해되시겠어요? 어, 그러면 T제곱이니까 제곱근 이렇게 씌우면 되겠다. 괜찮아? 어. 자, 그러면 A는 이거 누구 거? 지금 B 거, 가속도 B 거. 자, 그럼 B 얼마? 자, 가속도 B 얼마? 삼 티분의 사 브이 제로. 괜찮아? 어. S는 어디까지야? P에서부터 Q까지만. Q를 통과할 때니까 이거야. 삼분의 브이 제로 T인데 앞에 이 있다. 그러면 삼분의 이 브이 제로 T 제곱은 번분수 처리하면 돼. 괜찮아요? 어. 자, 그러면 이거 이쁘게 정리해 볼게. 요렇게 하면 삼 곱하기 사 브이 제로. 과학은 계산하지 마. 지워져. 되겠어요? 응. 분해. 자, 요렇게 곱하면 얼마? 삼 곱하기 이 브이 제로 T. 요렇게 곱하고 요렇게 곱하니까 제곱이지? 뭐예요? 삼 곱하기 사 브이 제로, 삼 곱하기 이 브이 제로 T 요거니까 제곱. 괜찮지? 응. 제곱근이야. 그러면 누구 지워져? 삼, 삼 지워져. 브이 제로, 브이 제로 지워져. 그치? 이랑 지워져. 자, 그러니까 결국 얼마? 루트 이분의 large T. 이렇게 되죠. 자, 니은 맞네요. 그래서 정답 기역, 니은, 디귿. 정답 오 번입니다.